안녕하세요, 미니베돌입니다. 네, 오늘 제가 헤어 미스트, 아, 에센스 만들기를 해볼 건데, 제가 중간에 영상이, 아, 제가 모르고 끊어버렸어요. 실수로. 그래서 다시 만들 건데, 준비를 해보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물이 필요하고요. 에센, 아니, 에센스를, 그, 뭐였더라? 스프레이, 스프레이. 그 다음에 섬유유연제 필요합니다. 피존으로 저는 피존으로 하였고요. 이건 물 쓰는 컵에다가 담은 거고요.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을 담아주고 섬유유연제를 담아줄 겁니다. 이제 이거 뚜껑을 닫을 거예요. 이렇게 흔들어줍니다. 흔들어 주었으면 이제 완성인데 이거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어, 잠시만요. 이렇게 이제 풀어줍니다. 네, 이렇게 해서 헤어 에센스 만들기였습니다. 안녕.